어머, 설마!
와! 큰일 났다, 우리. 어? 우리 큰일.
<laughs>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영주.
정준 듀자매입니다.
안녕하세요. KPGA 투어 프로 두승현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듀자매 골친 장프로입니다.
와!
와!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왜 모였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골프존 비전홈을 가지고 오늘 저희가 게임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
그러면 장비는 어떤 게 필요한지 좀 설명해 주세요.
PC랑 PB랑 있는 상태에서 비전홈 전용 클럽만 연결하면 되게 쉽더라고요.
오, 맞습니다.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되게 외우셨어요. <laughs> 너무 티가 났죠? 그러면은 오늘 게임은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가요?
오늘은 이제 팀 플레이로 스트로크 플레이가 아닌 이제 up down 매치 플레이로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팀을 정하는데 딱 데스티니 옷 색깔이 <laughs> 블랙이랑 <laughs> 그레이인 거예요.
오, 데스티니! <laughs>
그래서 저는 골친 장프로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저는 잘생긴 드프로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또 벌칙도 준비되어 있어요. 벌칙은 어마무시한데요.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딱 빠빠!
예! 제가 딱밤 또 잘 때리거든요.
기대해주세요. 제가 때릴 겁니다.
제가 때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커피 한 잔, 이제 골프에 커피 한 잔 너무 맛있잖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커피 쏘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게임 한번 하러 가실까요? Go go go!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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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되지 왜? 오!
Nice shot!
Nice shot! 와!
와! 오비?
와, 오비 아니고?
Bunker.
그때랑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Ready.
Good shot.
예! Nice shot, good shot! 우! 역시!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Nice!
오, good shot.
오!
오, nice!
오!
Nice!
<laughs> Nice, nice.
Nice!
저는 어떡해요?
Nice!
화이팅!
제발!
제발이래.
잘할 것 같은데?
Ready.
오! 저번보다 늘었네.
오, good shot! Good shot!
<laughs> 아니, 말하면 안 되지.
Good shot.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 근데
오, 이렇게 쳐도 돼?
와. 오!
와우.
어머, 설마!
와!
Concede.
하야.
Par.
다 나왔어?
우리 이겼어? 우리 이겼어?
대박!
저희도 기회가 있는 거야.
최고! 장프로님 최고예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근데,
<laughs>
정말.
아니, 뭐야, 갑자기.
Birdie chance.
야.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은데. 좀 모자랐나?
됐어요. 이제 최소한 지진 않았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겼어.
아니, 잠깐만요.
이거를 넣으면은 이기는 거고 못 넣으면 우리가
아, 첫 홀이니까
오케이,
이겨요.
제가 감을 아직 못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들어가면 끝나니까요. 자신 있게만 해. 괜찮은 거야. 아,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잘했어.
큰일 났다, 우리. 어? 우리 큰일 났어. <laughs>
여기 스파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스파이예요.
아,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돼. 믿을 수가 없어. 일단 그러면 1대 0인 거죠, 지금?
아, 그쵸.
여기가 1인 거죠?
One up, one up.
One up.
이겼어, 이겼어.
아, nice.
Nice
버디, 버디.
좋아요. 야, 오늘 다 해준다, 다 해줘.
와.
와!
Concede.
Nice, nice.
어디?
<laughs> Nice.
홈런.
아니잖아, 아니잖아. 화면이 좋잖아. 야! <laughs>
Concede.
아니, 홀린 아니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쓰리버디, 쓰리버디.
아니, 이거 어떡해?
아니, 빨개.
아니, 어떻게. 아, 잠깐만, 쓰리버디 너무하잖아.
오, nice.
이거 잠깐만.
이쪽이 산이 있으니까 이쪽에 가도 산 맞고 내려올 거니까.
올!
Ready.
오,
오!
Nice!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잘했어, 나 잘했어.
아, 진짜 잘했다.
와, nice, nice.
와. 쳤어, 쳤어. 가자, 가자, 가자. 약하죠? 아, 나 하면서 느꼈어.
약하다.
아, 약해? 아, 이게 뭐야.
세다.
와.
아, nice par, nice par.
Concede.
Nice par. 이글, 넣으면 이글.
이글 찬스요? 잠깐만요. 저 기도하겠습니다. 제발요.
Ready.
이것도 약해? 우와!
Nice eagle.
대박! 이글! 이글 보셨어요?
나 4대3이라고? 한 홀 차이라고?
맞죠, 지금?
아니, 점수는 11점 차인데 지금.
우리는 버릴 땐 확실히 버리고.
<laughs>
아, 풀 맞았다.
아, 그래도 나 빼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
와!
아, 안 맞았으면 해줘도 돼.
오, 그러네.
와!
와! Good
좋아, 좋아, 좋아,
오, 다행이다.
shot!
좋아.
아유, 5번으로 200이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딱 좋아요.
<laughs>
지금.
택도 없어요, 그러면.
Ready.
좋다.
아,
아.
여기가 감속돼서 그래, 여기가.
뭐야?
이거 스윙 크기는 좋았는데.
정수야 고마워.
<laughs>
저요? 저요?
고마워.
아니, 없어.
그래, 지금 동공지진 오셨어.
네. 멀리건 하나만 주세요, 이거.
아,
동공지진이었어.
이거 멀리건 하나만 주세요, 멀리건.
안 돼요.
멀리건?
우리 이게
무슨 멀리건이에요.
뭐야?
우리
재미를 위해 멀리건 하나.
멀리건 좀 뭐 해줄 건데요?
깡 한 번 쳐주면 해줄까?
오케이, 오케이, 인정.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씩 인정, 인정.
야, 진짜 저랑 가져라.
네, 네.
멀리건 가져가라.
내가 눌러줄게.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좋습니다.
와,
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잘했어. 아, 파 아니야, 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넘어갔네.
아, 아쉬워.
다 프로한테 달렸어요, 지금.
아까 너가 깡을 치지만 않았더라면.
<laughs> 그러니까. 와.
Nice par.
그래서.
무슨 거예요, 여기가?
이제 막홀까지 이제 간 거야, 이제.
자, 네.
4대 4인 거야.
아, 대박. 와!
웃기지가 않아, 진짜.
스코어는 열타 차인데
진짜 마지막 두 홀, 어떡해, 어떡해.
스코어는 열타 차인데 4대 4인 거야, 지금.
나 지금 식은땀 나.
아, 대박.
이번에 첫 티샷을 하실 거예요.
아, 참.
제가요?
티샷 순서를 바꿀 거예요.
어떡해요.
또 왜 그런 위험한 걸 하세요?
제가 왜 위험한
아닙니다.
지금 압박이
이번엔 그렇게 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100m만 치셔도 돼요. 100m만.
100m를 못 치는데요?
파이팅!
힘 빼고.
힘 아까 질렀어.
경직 주고.
Ready.
잘 친 것 같아.
오, good shot!
와, 너무 잘 쳤다.
아!
와.
작전 성공. 작전 성공.
작전 성공.
150.
150!
150.
150! 저 150 나왔어요! 아, 대박! 이거 진짜 실제 같아요, 여러분.
아, 우리도 한번.
저 150 나왔거든요.
아. 원래.
그래도 풀스윙 해야 돼.
네, 풀스윙을 하고.
Ready.
샷.
Good shot.
아, 좋았어, 좋았어.
아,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예.
아.
우리가 일단 30m 유리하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와, 180.
아, 왜 이게 뭐라고? 난 입이 지금 말라요. 약간 지금 약간 그 뭔지 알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 입이 자꾸.
그러면 클럽 둘 중에 고민을 하면 서로 골라주기 어때요?
골라주는 걸로.
네. 저 5번, 6번 고민됩니다.
그래요?
네.
5번.
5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벙커를 조심하세요.
6번은 세게 쳐버리면 되는데 5번은 좀 컨트롤 하셔야 돼.
Ready.
아, 잘 쳤어.
5.
와!
아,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아, good shot, good shot.
와!
Nice on.
아, 나 모르겠다, 이게. 9번. 저 9번, 8번.
9번, 8번. 8번이죠, 근데. <laughs>
<laughs>
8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Ready.
컨트롤이 되시네요.
나 잘한 것 같아.
Nice.
와, nice, nice.
Nice. Nice.
잘해, 잘해.
아, 와, 나
아, 너무 재밌다.
역시 컨트롤이 되시니까.
진짜 긴장됐어 방금.
진짜.
Ready.
잠시만요. 아니 이거 진짜 잠깐만.
아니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이게 보면은 너무 이렇게 감속되면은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쵸.
3차 칠하셨는데.
저희 못 넣으면 어차피 질 것 같거든요.
네.
세게 쳐버려요.
일자로만 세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세게요?
세게라는 게 그러니까 지나가게.
눈빛이 달라져.
네.
풀스윙, 풀스윙으로.
<laughs> 세게요.
아, 이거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똑바로 일자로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들어가면 또 몰라 이게 또 우리가 어떻게 될지.
후.
속도는 좋다.
오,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아, 너무
아, 너무 셌다, 너무 셌다.
방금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지 않았어?
갑자기 긴장감이 확 떨어지네.
<laughs> 그러니까 세컨까지 우리 나 장난 아니었는데.
네, 입에 좀 침이 고이기 시작했어, 이제.
아, 이제.
이제 좀 괜찮아졌어. 여유로워졌는데?
아, 그 골프는 모르는 거야 진짜.
Nice.
들어왔다, 들어왔다. 와, nice.
자!
Nice, nice, nice. 이제
Double bogey.
너무 약하다. 약하다. 아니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아, 괜찮아.
Concede.
끝났네. 아, 나이스. <laughs> 아, 2.5피터였구나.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겨버렸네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빠르게 가시죠.
아, 오케이. 자, 그럼 제가 먼저
아, 빨리 갈게요.
네.
때리겠습니다. 저 이거 처음 때려봐요. 진짜 대박.
진짜?
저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태어나서?
네, 처음 때려봐요.
죽여버릴 거야, 진짜.
<laughs>
하나, 둘, 셋.
자.
<laughs> 자, 세게 때려도 되죠?
자, 좀. 하나, 둘, 셋. 어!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게임이 끝났는데요. <laughs> 그럼 한번 소감을 이야기해볼까요? 어떠셨어요, 오늘?
저는 오늘 비전홈 플레이를 해보니까 필드에서나 이제 원래 골프존 스크린에서 했을 때 구질을 연사를 할 때 이제 페이드가 나거나 드로우를 날 때 이제 스윙을 똑같이 했는데 똑같이 그렇게 재현이 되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오, 재밌으셨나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저랑 팀에서 어땠어요?
그것 때문에 더 재밌었다고.
<laughs> 아, 내가 듣고 싶은 답이 있었단 말이야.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우선 스크린에서는 저는 시원시원하게 좀 치고 싶은 욕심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또 스크린에서도 미스샷이 나니까 그런 걸 못했는데 비전홈은 일단 공을 정타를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스윙을 제 최고 스피드로 막 내볼 수도 있고 그런 점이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맞아, 거의 300 나오셨잖아요.
아유, 거리가 너무 많이 안 되더라고요.
진짜 비거리 진짜 장난
진짜.
<laughs>
아니셨어요.
맞아.
여한 없이 휘둘러 봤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스크린이 너무 리얼해가지고 진짜 나간 느낌이었어요.
음,
그리고 솔직히 필드 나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집에서 원할 때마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저는 골프를 치는 이유가 뭐 게임이 재밌어서도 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오늘 딱 하면서 진짜 라운딩 나갔을 때랑 똑같은 느낌을 받았어. 진짜 같이 환호하고 막 nice shot, good shot 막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막 긴장감 있고 막.
맞아.
<laughs>
그리고 제가 좀 승부욕이 있거든요. 오늘 이기니까 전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게 제 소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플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